2021년 3월 모의고사 고2 33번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자, 심리적인 연구는 보여줘 왔습니다. 뭐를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보아자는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divide up 나눕니다. 뭐를? 인지적 노동을 나눈대. 근데 인지적 노동을 나누는데 어떻게 나누냐? Without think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특별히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인지적 노동을 나눈대. 그 인지적 노동은 뭐냐? 서로 담당하는 노동이 인지적 노동이에요. 선생님이 담당하는 거 그리고 수민이가 담당하는 거. 쉽게 해갖고 수민이는 이거 하고 나는 저거 하고 이런 식으로 담당하는 일을 자연스럽게 나눈다는 얘기야. 뭐 예를 들어 선생님이랑 뭐 이런 일은 생기지 않겠지만은 선생님이랑 수민이랑 캠핑을 갔어. 그럼 자연스럽게 일을 나누는 게 이게 인지적 노동이야. 야, 선생님은 텐트를 칠 테니까 수민이는 뭐 저희 가고 나무 좀 뗄 것 좀 가져올래? 이런 식으로 서로 담당하는 일을 나누는 게 인지적 노동을 나눈다는 얘기야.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담당하는 일을 나눈대. 자, 그래놓고 지금 예를 들어주는 거야. 자, imagine 상상해 보십시오. You are cooking up a special dinner. 당신이 특별한 저녁 식사를 요리하고 있어, 친구와 함께. 자, 당신은 요리를 잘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친구는 와인 전문가래. 얼마 정도의 와인 전문가냐? 아마추어 소믈리에. 그 와인을 시음해보는 그러한 직업 있지, 소믈리에. 라고 아마추어 소믈리에 수준의 와인 전문가래. 그럼 나는 요리를 잘하고, 그 다음에 친구인 수민이는 와인 전문가이고, 자, 이런 상황이야. 자, neighbor, 한 이웃이 drop by, 들러서 start telling you, 당신에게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말해주기 시작했느냐? 아주 멋진 또는 아주 훌륭한 새로운 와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와인이냐면 팔고 있는데 저 길 밑에 liquor store 하면 주류 판매점이니까 저 길 밑에 있는 주류 판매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주 유명한 새로운 와인에 대해서 당신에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there are many new wines. 거기엔 아주 많은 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there's a lot, 많은 것이 있는데 to remember 하니까 기억해야 할 것이 많았습니다. 원재가 잠깐 들려갖고 수민이한테 막, 야, 들었어 들었어? 거기 이번에 주류 판매점이 새로 생겼는데 거기 와인 진짜 끝내주는 거 정말 많대. 얘도 있고 쟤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막 설명을 해줬대. 자, how hard, 얼마나 어렵겠는가? Are you going to try to remember? 기억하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는가? 뭐를 기억하려고 하는 것이? 그 이웃이 말해준 것. 뭐에 대해서? 어떤 와인을 사야 할지에 대해서 이웃이 말해준 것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는가.
아까 누가 뭐 하기로 했지? 아, 창영이가 요리 잘하는 사람이고 수민이가 와인 전문가야. 근데 원재라는 이웃이 들렸고 창영이한테 야, 저기 와인 전문점 생겼는데 거기 막 이런 와인도 있고 저런 와인도 있고 막 그래갖고 그 와인 이름들을 잔뜩 들었어. 그럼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 와인 들은 와인 중에서 뭐를 사야 될지를 기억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 와인에 대해서 아는 것도 쥐뿔 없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Why bother? 왜 그러겠는가? 그러니까 왜 굳이 와인 이름을 외우려고 애쓰겠는가? 뭐 하는데? 그 정보는 더 잘 기억이 될 텐데. 누구에 의해서? 그 와인 전문가 누구였지? Sitting next to you 하니까 우리 중에서는 수민이었지라고 당신 옆에 앉아 있는 와인 전문가가 더 잘 기억을 할 텐데 뭐하러 굳이 당신이 힘들게 그 와인 이름을 외우고 있겠는가? 이 얘기야. 그 여기서 인지노동을 나눈다는 거는 뭐야? 선생님은 요리를 잘하니까 선생님이 요리하고 그 다음에 수민이가 와인 전문가니까 어떠한 와인을 사야 될지 그 와인 이름을 수민이가 외우고 이런 식으로 노동을 나눈다는 얘기죠. 자, 만약에 당신의 친구가 있지 않았다면 당신은 아마 더 힘들게 기억하려고 애썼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After all, 어쨌든 it 가주어 to 진주어. 진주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하는 게 좋아? No, 아는 게 좋은데 what a good wine would be for the evening's festive. 오늘 저녁 만찬을 위해 어떤 와인이 좋을지는 알아두는 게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친구, 즉 와인 전문가가 더 잘 할 것입니다. 그 정보를 더 잘 기억할 것입니다. 뭐하지 않고서, 노력하지 않고서. 결국 인지 정보를 나눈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서로 잘하는 걸 나눠서 하면은 좋다는 얘기야. 요리를 잘하는 나는 요리를 담당하고 그 다음에 와인 전문가인 수민이는 와인 이름을 외우고 그리고 그 외운 이름을 가지고 저녁 만찬에 쓰면은 얼마나 좋겠는가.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마지못해서 고개 끄덕이는 거 아니지? 아니야? 그럼 다행이고. 나이를 먹으면서 의심이 좀 많아졌어. <laughs> 자, 그러면은 문법 중요한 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자고. 어디냐? 일단 여기 drops 동사, starts 동사, start 다음에 ing도 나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고 여기 being sold 앞에 있는 와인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 형용사 형태가 되겠네.
그다음에 자, try 다음에 to부정사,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표현. 그다음 이런 거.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근데 명사가 나와 있으면 의문사, 명사, to부정사 형태로 보내놓고 어떤 와인을 사야 할지 정도의 의미라고 보면 돼. 그다음에 더 잘 기억될 것이다. 지금 주어가 information 정보다 보니까 정보는 기억하는 게 아니라 기억되는 거겠지. 그 다음에 sitting 앉아있는, 앞에 있는 expert 꾸며주는 현재 분사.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형태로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 정도 되면 될 것 같고, 자, 내용적인 것만 또 체크해 보도록 하자고. 내용적인 거는 맨 앞에 나와 있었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인지노동을 나눈다. 그것을 의식하지도 않고서 자연스럽게. 일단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